Dobro Suspicion Files.
오늘은 100년이 훌쩍 넘은 아주 오래된 미제 사건 하나를 파헤쳐 볼까 합니다.
때는 1919년 1월 21일 대한제국의 황제 고종이 갑자기 궁에서 세상을 떠납니다. 공식 발표는 뭐 간단했어요. 하지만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은 글쎄요, 전혀 간단하지 않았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뇌일혈로 인한 자연사라고 했죠. 그런데 길거리에선 전혀 다른 소문이 돌았습니다. 바로 독이 든 디저트 때문에 암살당했다는 그런 흉흉한 이야기였어요. 한쪽은 자연사, 다른 한쪽은 궁중 음모. 완전히 다른 이야기죠.
자, 그럼 도대체 고종 황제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제부터 증거를 하나하나 따라가 보면서 이 의심스러운 죽음 뒤에 감춰진 진실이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모든 사건에는 동기가 있죠. 왜 강력한 세력들이 그를 제거하고 싶어 했을까? 그 이유를 알려면요, 당시 고종 황제가 목숨을 걸고 벌이던 아주 위험한 정치 게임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당시 식민 정부였던 일본에게 고종은 그냥 물러난 왕이 아니었어요. 위협 그 자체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비밀리에 조국의 독립을 위해 싸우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바로 이 점이 그를 엄청나게 위험한 인물로 만든 거죠.
고종의 계획은 정말 대담했습니다. 크게 두 단계로 볼 수 있는데요. 첫째, 파리 강화회의에 비밀 특사를 보내서 일본의 점령은 불법이다 라고 만천하에 알리는 것. 둘째, 베이징으로 몰래 탈출해서 망명 정부를 세우는 것. 이게 그냥 저항 수준이 아니잖아요? 일본의 지배 자체를 뿌리부터 흔들어 버릴 수 있는 아주 치명적인 한방이었던 겁니다.
자, 동기는 충분했어요. 그렇다면 기회는 있었을까요? 이제 사건이 일어난 1월 20일 밤으로 돌아가서 황제의 마지막 시간을 한번 재구성해 보겠습니다. 타임라인을 한번 보시죠. 밤 10시, 고종이 평소처럼 야참으로 식혜를 마십니다. 그런데 불과 3시간 반 뒤인 새벽 1시 30분, 갑자기 극심한 복통과 구토, 경련을 일으켜요. 그리고 채 1시간이 지나지 않은 새벽 2시경에 결국 숨을 거둡니다. 증상이 나타나고 사망하기까지 1시간도 안 걸렸다는 건데 이건 정말 이례적인 속도죠. 뭔가 아주 빠르고 강력한 게 몸에 들어왔다는 신호 아니겠어요? 근데 이상한 점이 또 있습니다. 실제 사망 시각은 1월 21일 새벽 2시경인데 공식 발표는 하루가 훌쩍 지난 22일 아침 6시 20분에 나옵니다. 무려 28시간이나 지난 뒤에요. 아니, 왜 그랬을까요? 왜 한 나라의 황제가 죽었는데 24시간 넘게 그 사실을 숨겼을까요? 이건 무언가를 은폐하려 했다는 아주 강력한 정황 증거가 될 수 있죠.
정부가 발표 시점은 조작할 수 있었을진 몰라도 끝까지 숨길 수 없는 게 있었어요. 바로 가장 결정적인 증거, 황제의 시신이 말해주고 있는 것들이었죠.
시신을 직접 본 사람들의 증언은 정말 끔찍합니다. 입안에 모든 이가 다 빠져 있었고 혀는 닳아 없어진 상태였다고 해요. 목에서 배까지 30cm나 되는 검은 줄이 나 있었고 팔다리는 너무 부어서 옷을 찢어야만 입힐 수 있을 정도였답니다. 심지어 살점이 뼈에서 떨어져 나갈 정도였다고 하니 이걸 보고 누가 자연사라고 믿겠어요.
자, 그럼 이 끔찍한 현상은 독살의 증거일까요? 아니면 뭔가 다른 자연적인 과정이었을까요? 당시 사람들부터 오늘날의 전문가들까지 크게 세 가지 가능성을 두고 분석을 해왔습니다. 표를 한번 같이 보시죠. 비소중독, 수은중독, 그리고 시신 부패 가속화, 이 세 가지 가설이 있습니다. 급사한 건 독극물 중독일 가능성이 높죠. 그런데 이가 다 빠지고 혀가 닳아 없어진 건 수은 중독의 전형적인 증상과 아주 잘 맞아떨어집니다. 반면에 극심한 부기와 피부의 검은 줄은요, 시신이 빨리 부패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하나만으로는 모든 증상의 설명이 안 되는 거죠.
하지만 만약 이 두 가지가 합쳐진 거라면 어떨까요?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는 이겁니다. 먼저 강력한 수은 화합물로 고종을 독살해요. 그리고 나서 증거를 없애기 위해 시신을 뜨거운 온돌방에 방치해서 부패를 일부러 앞당긴 거죠. 이건 단순한 살인이 아니라 증거인멸까지 계획된 아주 치밀한 2단계 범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치밀한 범죄라면 당연히 공모자들이 있었겠죠. 과연 누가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질렀을까요? 이제 용의선상에 오른 핵심 인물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직후부터 민심은 몇몇 친일파 거물들을 범인으로 지목했습니다. 첫 번째 용의자는 당시 총리 대신이었던 이완용. 하필 고종이 사망한 날 밤에 궁에서 숙직을 서고 있었어요. 수상하죠. 두 번째는 왕의 음식을 총괄하던 한상학. 음식에 독을 탈 기회가 충분했겠죠. 마지막으로 윤덕영이라는 친일 귀족도 유력한 용의자로 꼽혔습니다.
그리고 의심을 키우는 일이 또 벌어집니다. 고종에게 식혜를 올렸던 궁녀 두 명이 황제가 죽고 며칠 안 돼서 갑자기 의문사한 거예요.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당연히 목격자를 없애려는 입막음용 살인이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런 건 다 정황 증거고 소문일 뿐이잖아요. 국가적인 차원에서 벌어진 일이라는 확실한 증거, 이른바 smoking gun이 있었을까요? 수십 년 동안은 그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극적으로 한 일본 고위 관료의 개인 일기가 발견됩니다.
바로 이 내용입니다. 1919년 10월 30일자 구라토미 유자부로라는 사람의 일기인데요. 데라우치 전 총독이 하세가와 현 총독에게 고종을 암살하라고 지시했다. 고종이 해외에 독립을 호소하는 걸 막기 위해서였다. 라고 아주 명확하게 적혀 있습니다. 고종을 죽이라는 명령이 일본 식민 통치의 최고위층에서 직접 내려왔다는 그야말로 결정적인 증거인 셈이죠.
자, 이렇게 암살의 배후까지 밝혀졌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역설적이게도 이 암살은 하나의 거대한 혁명을 일으키는 도화선이 됩니다. 어떻게 한 명의 죽음이 한 나라 전체에 불을 지폈는지 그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
정부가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진실은 결국 새어나갔습니다. 서울 시내 곳곳에 손으로 쓴 벽보가 나붙기 시작했어요. 여기에는 암살에 연루된 관료들 이름이 그대로 적혀 있었고 독살 음모의 전말이 아주 상세하게 폭로되어 있었습니다. 언론이 철저히 통제되던 시절이었으니 이런 벽보가 바로 사람들에게 진실을 알리는 유일한 창구였던 셈이죠.
이 과정이 바로 불꽃이 불길이 되는 과정입니다. 먼저 고종 황제가 암살당하죠. 이 독살설이 순식간에 온 나라로 퍼져나갑니다. 그러자 나라의 아버지를 잃었다는 슬픔이 일본에 대한 엄청난 분노로 바뀌게 되고요. 그리고 이 분노가 마침내 폭발한 것이 바로 한국 역사상 가장 거대한 독립 만세운동, 3.1운동이었습니다. 결국 독이 든 찻잔 하나가 한 제국의 문을 닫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것이 한 나라 전체를 잠에서 깨운 건 아닐까요? 암살자들은 분명 한 사람의 목숨을 빼앗았죠. 하지만 그 결과 자신들이 그토록 억누르고 싶어 했던 독립운동에 오히려 불을 지피는 영원히 기억될 순교자를 자기들 손으로 만들어낸 것일지도 모릅니다.